책을 안 읽어서 그래. 지금부터 책을 읽어야 돼.
그건 아니에요.
굉장히 무책임한 말이에요. 고등학생들 책 읽을 시간 없어요. 중학교 3학년 사회교과서랑 과학교과서. 요약하면서 정리해보는 연습. 저 하나 궁금한 게 현성이가 국어 모의고사를 3모 때 처음 한번 봐본 거죠?
네.
그전에는 풀어본 적이 없고. 사실 그 고1 때 처음 와서 3월 모의고사를 딱 풀면 아이들이 굉장히 힘들어해요. 80분 동안 이 긴 지문을 다 집중해서 풀어내야 되니까 그걸 해낸 것도 왜냐면 끝까지 풀었어요.
오, 찍지 않고.
네, 그걸 해내는 것 자체도 사실 저는 처음이었으면은.
근데 우리 현성이가 책은 많이 안 읽었을 것 같은데 책은 많이 읽었나요?
안 봤지.
안 봤지.
많이 안
시간이 없지.
바둑책만 봤을 거야.
책은 이것도.
근데 사실 국어 못하는 아이들한테 너가 책을 안 읽어서 그래. 지금부터 책을 읽어야 돼.
그건 아니에요.
굉장히 무책임한 말이에요.
그래.
그건 아니에요.
굉장히 무책임한 말이에요.
그래.
네, 고등학생들 책 읽을 시간 없어요.
맞아.
그래서 저는 사실 아이들이 고등학교 와서 국어에 굉장히 힘들어하는 이유가 교과서를 안 읽어요, 아이들이. 요즘 아이들이 중학교에서 교과서를 읽으면서 자기가 정리도 해보고 모르는 단어도 좀 찾아보고 이게 반드시 거쳐야 하는 과정이에요, 중학교에서. 근데 아이들이 그게 힘들으니까 개조식으로 요약된 학습지를 나눠줘요. 그리고 네, 프린트에 빈칸 넣어서 우리 빈칸 같이 넣어볼까?
맞아.
그럼 아이들이 문장을 읽을 기회가 사실 없는 거예요.
아니 요새 애들은 설명서 읽으면 1분 만에 끝나는 것도 영상으로 10분을 보고 있어.
맞아. 이제 설명서 안 읽어.
유튜브도 길다 그러잖아.
저는 사실 현성이한테 지금 필요한 건 중학교 3학년 사회교과서랑 과학교과서 요약하면서 정리해보는 연습.
비문학 연습인 거예요?
네, 비문학 연습까지 되면서 글을 읽는 눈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게 돼야 이런 지문도 읽고 내가 문제를 빨리 풀 수 있는 거예요.
예.
무소유. 열심히 하네. 난초를 적어요, 갑자기. 난초가 이해가 안 됐나 봐.
난초 왜?
아빠 일로 와줄 수 있어? 여기에 난초가 있는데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
난초?
난초를?
아, 진짜.
왜냐면 그냥 그 풀 있잖아. 그게 아닌 것 같아.
난초는 그냥 네가 알고 있는 이 쫙쫙 펴져 있는 풀 있지? 응? 그거 맞고. 근데 네가 헷갈리는 게 두 분을 정성스레 했다고 해서 네가 이게 사람 같잖아.
사람인 줄.
두 분이라는 말 때문에 사람으로 생각했구나. 두 사람.
아니 이런 거는 애들 몰라요. 응.
그럼 이건 또 집착이 그 집착이 아닌가?
집착?
집착은 네가 알고 있는 집착이 맞아.
아, 그래?
그거밖에 없어.
집착을 모른다고?
집착?
그다음에 하고 많은 물량. 응?
응,
물량. 물량은 양이야, 양. 물건의 양.
물량.
물량?
이건 조금.
물량?
몰라?
적은 물량도 있을 수 있지. 이만큼밖에 안 될 수도 있고.
요즘 아이들이 다 어휘력 떨어져.
문해력 떨어지네.
맞아요.
그래서 어렸을 때 그 경험 때문에 이제 모국어 어휘력이 좀 떨어져 이런 생각은 진짜 그냥 핑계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좀 문장 속의 단어 뜻을 알고 있는지 한번 물어볼게. 자, 먼저 빗방울이 지붕에 듣는다라는 문장이 있어. 여기서 듣다는 무슨 뜻일까? 다경아.
떨어지다?
오, 떨어지다 맞아요. 이 듣다가 떨어지다라는 뜻 알고 있었어?
아니요.
몰랐지. 근데 문맥을 보면서 빗방울이 지붕에 떨어지다겠지 이렇게 생각을 한 거지, 그치? 자, 두 번째 문장 보여주세요. 사고 후 그는 신의 존재에 대해 회의하기 시작했다. 회의하다 무슨 뜻일까?
유추.
그냥
자, 문맥을 봐야 돼. 회의하다 많이 보는 단어잖아. 단어잖아.
알 것 같은데?
생각하다. 혼자 생각하다.
혼자 생각하다?
아니에요.
조금 아쉽죠?
좀 비슷하긴 해.
혼자 생각하다?
비슷하긴 해.
그러니까 생각에 잠기다.
지금 문맥으로 어느 정도 이제 맞춰보려고 하는 거예요.
네.
그치? 생각에 잠기는 건 맞아. 근데 어떤 생각? 평상시 알고 있는 회의하다 무슨 뜻이야?
이렇게 여럿이서 얘기하는.
그치. 여럿이서 모여서 의논하다. 그때 의자는 의논할 의자거든? 근데 여기에선 뭐냐면은 사고 후에 사고를 당했어. 신의 존재에 대해서 회의하기 시작했다. 여기는 의심할 의야. 의심을 품기 시작했다 이거지.
아, 알아요.
이 사고를 알아?
느낌.
왜냐면 회의적 태도가 진짜 많이 나오거든. 그래서 지금 제가 보니까 다경이가 어휘력이 막 엉망진창 아니에요.
네네네. 말을 잘해서.
합격!
그리고 문맥을 통해서 어느 정도 유추할 수 있는 힘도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요 연습을 영어도 그렇고 국어도 그렇고 했으면 좋겠어. 내가 잘 모르는 어휘가 있다? 일단 문맥으로 한번 때려 맞춰보는 거야.
그래.
그다음에 거기서 끝나면 안 돼. 찾아봐야 돼. 찾아보면서 사전에서 예문 있지. 그 예문 보면서 이걸 읽어볼 수 있겠어?
우선은 첫 느낌부터 읽기 싫다.
이게 더 어려울 수도 있어.
네.
유추해봐, 유추.
하라밤 서리김에 기러기 울어낼제.
오케이. 기러기가 울어. 요거는 선생님이 되게 애들한테 외우라고 한다.
여다.
얘다.
얘다.
녀다. 얘는 가다란 뜻이야. 그러면 뭐겠어? 기러기 우러 낼제 뭐겠어?
울고 간다.
그치, 울고 갈 때.
기가 막히네.
그다음에 요 한자는 알아야 돼. 맞지? 쓸 줄 몰라도 돼. 누각이라는 뜻이야. 누각. 되게 많이 나와.
누각?
또 요거만 알면 누각은 약간 정자 같은 거 있지. 그거야. 알았지? 그다음 읽어봐.
동산에 달이 나고 북극에 별이 배니.
북극에 고전시가에 별 나오잖아. 걔 누구게?
임.
임. 하늘의 별이야. 옛날 뭐 조선시대에 하늘의 별과 같은 존재 누구야?
왕?
왕. 임금. 그러면 보통 봉황은 임금 상징해. 그럼 봉황 누면 여기 누 또 나왔지. 누각. 또 나왔지.
이루.
봉황이 있는 누각이면은 어디일까? 봉황은 임금 상징.
임금의 집.
그치, 임금 있는 궁궐. 거기에 보내고 싶대.
재밌다. 지금 재밌어.
그치? 응. 예다. 그다음에 누각, 뭐 청광 요런 단어들 몇 개만 알고 있으면은 문맥으로 쭉 읽혀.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정승제 선생님이 가장 전형적인 미남으로 꼽혔던 이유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롱할래.
그럼 들어보세요 일단.
이제 승재 쌤 같은 경우에는 미남으로 꼽히는 이유 중엔 전 세 가지를 딱 꼽았는데요. 첫 번째는 풍부한 머리숱, 두 번째는 유쾌한 입담, 그리고 세 번째는 각선미 넘치는 외모를 꼽을 수 있겠는데요. 이렇듯 저도 미남, 선생님도 미남이시기 때문에 같이 좋은 시너지를 낼 수 있을 거라고 감사합니다.
그러네. 감사합니다. 아니 내용이 너무 좋아.
금운동 중에 뭐예요? 금운동 중에 스피치 뭐예요?
금메달.
금메달.
아, 금메달.
국어 기본기가 뭐 아예 없어 보이진 않죠.
보니까 지금 문제 자체가 막 되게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고 틀린 문제를 봤을 때 아, 역시 태연이가 약간 문학 파트의 개념 약하구나, 약간 문학 파트의 개념 약하구나 이 생각 딱 들어.
어, 진짜?
왜 또?
아니 봤을 때 아예 답을 아예 쓰지도 않은 게 많아.
공부 안 했네.
손도 못 댄 거야. 그리고 태연이가 틀린 문제를 보고서 제가 이게 뭐지? 한 거예요. 시 세트에서 애상감, 자족감 이런 말이 나왔는데 애상감은 뭔지 알지? 애상 뭐야?
이제 사랑을 잃어서 슬픔. 네, 슬픔.
슬픔이야, 슬픔. 자족감은?
네?
자족감.
자족감.
잘 모르겠습니다. 잘 모르겠습니다.
아, 그치. 모르는 게 티가 나요. 왜냐하면 백석의 시였는데 여기 보면은 내 슬픔, 어리석음에 눌려 죽을 수밖에 없다. 슬픔, 한탄, 가라앉음, 외로움 이런 정서가 굉장히 많이 드러나는데 그걸 자족감을 느끼는 공간이다라고.
아예 몰랐구나.
아예 어휘를 몰랐던 거고.
뜻을 몰랐네.
저는 아까 초반부터 그래서 약간 솔직히 이상한 게 좀 많았거든요.
뭐가 이상해?
승재 쌤 얼굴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각선미라는 표현을 쓴 게 각선미라는 표현을 쓴 게
다리 각자잖아.
에이, 설마.
정승제 선생님이 가장 전형적인 미남으로 꼽히는 이유 중엔 전 세 가지를 딱 꼽았는데요. 그리고 세 번째는 각선미 넘치는 외모를 꼽을 수 있겠는데요. 각선미 넘치는 외모를 꼽을 수 있겠는데요.
각선.
아니요. 저는 그게 아니라 거기에 조각 미남이라는 얘기가 나와요.
각선미가 좋.
챗GPT가 분석한 거. 그걸 보고 제가 그런 용어를 쓴 게 아닌가라는 느낌이 들었던 거. 아니, 그랬었어요.
아니야. 각선미가 뭔지 알잖아. 각선미가 뭔지 알잖아.
저는 그냥 그 사람 얼굴 표현할 때 사람 얼굴 표현할 때
어머머. 어머머.
진짜로?
맞잖아요.
와, 진짜로?
제가 그래서 그때 좀 쎄하다 했었잖아요.
조각의 각이랑 각선미가 다리가
얼굴에
근데 이런 경우들이 많아요.
각선미 좋다잖아.
진짜?
조정식 대박이다.
너 진짜 몰랐어.
야.
와.